녹화.
엄청 많이 걸어오는 거야, 이거.
엄청난 것 같은데.
응, 와,
남산 정복인데 거의.
엄청나게 걸어오는 거네. 완전히 그냥 나무 동굴이네, 나무 동굴.
시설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륜차 통행 금지라고 안 써 있었어요.
어, 어. 여기가 종점이야. 공원 어디?
종점이
어,
여기가 시민체육공원이고,
어. 뭐 없지. 일리 올라가야 뭐가 있나 봐.
빨리 올라가야지 뭐가 있나 본데.
아, 이걸로 끝내. 완산공원.
이게 완산공원 길인데. 아무튼 화장실도 있으니까 여기 잠깐 쓰자.
응, 응.
화장실 가실 거예요?
지금은 아니야.
아니야?
아, 있어? 한번 가보지 뭐.
가만 있자. 그치?
주차하면 과태료가 붙는데.
자동차 얘기지 뭐. 으차. 다 빼지 말고 장갑만 주머니에 넣으시고, 아니면 여기다 넣으실래요?
응. 아,
화장실 다녀오는 걸로. 글쎄요, 저희도 꽃 보려고 올라왔는데 꽃이 없네요. 어디서 오셨어요? 걸어 올라오셨어요? 한참 걸으셨겠네요. 글쎄요, 꽃.
저 위에 가면 꽃 보는 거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뭐야? <laughs>
우리도 지금 막 오자마자 알 수가 없네. <laughs> 네.
그러면 그 꽃은 어디야?
네, 인터넷 한번 찾아볼게요. 화장실 저기예요. 내려가다 오른쪽이라고 안내해 주는데
어, 물도 안 내려서. 어, 전부에 물을 안 내렸을까?
여기는 좀 깨끗하네, 남자는.
예? 아, 물 색깔이 그렇다고?
정제수면은 그럴 수도 있어요.
선생님, 혹시 꽃 보려면 여기가 아닌가요? 꽃 구경하는 데는 여기가 아닌가요? 어떻게 가야 돼요? 네.
바로 내려가지 말고 저 산쪽으로 이렇게 다시 길 나와 있는 데 있어요.
그건 걸어가는 길이죠? 오토바이는 못 가죠?
아, 오토바이도 가요.
가요. 거기가 뭐 칠봉산 꽃동산이에요?
아니, 아니.
칠봉산 꽃동산?
지금 꽃이 많아요?
아, 칠봉 꽃동산으로 가면 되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게, 그걸 안 찍었어? 처음에?
칠봉 꽃동산인 줄 몰랐지.
어, 그게 아니었는데. 무슨 절 이름이었는데.
엄마 이거 엄마 쓰시는 거예요?
아니?
왜 의자 위에 있지?
엄마 장갑 어디 갔어?
여기다 놨어요.
어, 엄마 내가 잊어버린 줄 알아.
짠.
내가 잊어버린 줄 알았어요.
얼마나 가야 된대?
9분.
어.
그러니까 이거 한번 보실래요, 엄마?
이제 꽃이 있느냐가 문제지.
지금
저 맥히는 건 어디야?
우리가 길을 이렇게 꼬불꼬불꼬불 해갖고 올라온 것 같은데
응.
큰 길로 나가서 이렇게 가라고 돼 있거든? 그러니까 이제 꽃동산 맥히는 데야.
근데 이게 맥힌다.
어.
아, 그러면 그냥 가.
아이, 그래도 왔으니까 한번 봐야지. 오토바이가 뭐 상관 있겠어?
거기가 그렇게 지금 맥힌다고?
그렇게 맥히는지 저렇게 맥히는지 한번 가보자고요.
<laughs>
<laughs> 아니 뭐 단풍 그 길도 통과했는데 뭐.
오는데 좀 무섭다, 야. 어.
그러니까 모르니까 무섭지만 또 무서울 길은 아니지. 그런데 지금 주유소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어. 어. 위에 돌아다닐 수는 없지. 주유소 기름을 넣어야지. 그럼 헤매다가 길에서 오반 앵고 나면 어떡해.
바로 옆에 주유소 있으니까 주유소 갔다가 갈 수 있거든.
어. 이 산 날망에 주유소가 있어?
아니 큰 길로 나가야지 아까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또 올라와야 돼?
아니요,
올라오는 건 아니야?
여기가 아니었어.
응.
칠봉산 꽃동산을 갔어야 돼.
어. 그 이름을 우리가 몰라서.
근데 이렇게 또 묘한 곳을 올라와 보는 것도
어, 산림이 울창하다 여기는. 응? 대단해. 나무들이 그, 그 무슨 산이지? 우리 말바우 그 뭔 산이야?
무등산?
그거하고는 또 달라. 이 느낌이 달라.
그거는 이제 찻길이고 이거는 더 안쪽이니까 아무래도 느낌이 다르겠지.
어, 어.
근데 아까 그 새댁은 어디서 봐요? <laughs> 이렇게까지 올라온 거 보면
어떻게 걸어왔을까 이거를. 아유, 세상에.
야, 한 시간은 걸었을 것 같은데.
내려가려면 몇 바지겠네. 응?
빨리 가는 계단이 있나? 이렇게 굽이굽이로 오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몇 바지. 그것도 이거 아닌다면 그 뭐 사이길이 있겠어? 와, 이 바위들 <gasps> 세상에.
일리 올라가면 절인가 보다. 칠성사.
어, 엄마가 얘기한 절이 저거 아니야?
글쎄, 뭐, 그런 거 같지는 않고 그 꼭대기다가 그렇게 요란하게 해놨겠어?